안녕하세요. 클라리넷 연주자 남윤준입니다. 오늘 영상과 함께하는 듀엣의 번호는 랑게누스 일 권의 백십 다시 사 번입니다. 이 백십 다시 사 번은 앞에서 백십 다시 일부터 삼 번까지 했던 리듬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합쳐져서 나오는 번호입니다. 이 번호의 포인트 레슨은 뭐 리듬들은 앞에서 다 배우셨기 때문에 어, 앞에 일, 이, 삼 번들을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꼭 이 번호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리듬과 음표들이 많아진 만큼 메트로놈을 틀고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하신 다음에 듀엣을 해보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듀엣을 같이 해보도록 하실게요.